국어 이렇게 공부하면 일 등급. 중학생도 미리 보면 최고예요. 안녕하세요. 진로탐색소입니다. 혹시 요즘 국어 성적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오늘은 고등학교 국어 공부법 여덟 가지 핵심. 딱 오 분 안에 쉽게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중학생 여러분도 꼭 미리 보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일 단계입니다. 공부법을 바꾸자. 중학교는 시험 기간만 공부해도 점수 나왔죠? 근데 고등학교는 다릅니다. 시험 범위 넓고 문제도 어려워요. 그래서 공부 방법을 바꾸셔야 합니다. 수업에 반드시 집중하고 당일 반드시 복습을 하고 반복적으로 복습을 하셔야 합니다. 기억하세요. 오늘 배운 건 오늘 복습하자. 이게 진짜 중요해요. 이 단계입니다. 하루 다섯 시간 진짜 공부 시간 만들기입니다. 다섯 시간이나요? 네, 가능합니다. 단 학원 수업이나 인강 시간 빼고 내가 직접 읽고 쓰고 문제 푸는 순수 공부 시간만 계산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아침 수업 시작하기 전에 단어 외우기, 쉬는 시간엔 시 한 편 보기, 귀가 후 오늘 수업 복습, 자기 전엔 독서와 서술형 대비입니다. 이렇게 시간을 분배하면 하루 다섯 시간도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이제 생각해보니 나도 할 수 있겠다 생각되시죠? 삼 단계 사회 회독법입니다. 국어는 한 번 보고 끝내면 절대 안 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첫째, 수업 시간에 집중해서 듣기. 둘째, 집에서 배운 내용 교과서 다시 보기. 셋째, 문제집으로 확인, 질문 노트에 적기. 넷째, 주말에 전체 복습하기입니다. 아마 에빙하우스의 주기 사회 복습법 들어보셨을 겁니다. 시간차는 나지만 바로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진달래꽃 시를 배웠다면 줄거리 정리하고 문제를 풀어보고 요약하는 것으로 복습을 진행합니다. 시랑 자주 만나면 친구처럼 친해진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사 단계입니다. 질문 노트와 서술형 노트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게 왜 이렇지? 궁금했던 건 질문 노트에, 이 문제는 이렇게 쓰면 되겠네 싶은 건 서술형 노트에 기록하는 겁니다. 시험 전날 이 노트만 봐도 든든하답니다. 오 단계입니다. 시험 준비는 복습 중심으로 진행합니다. 시험 며칠 전부터 벼락치기는 이제 그만입니다. 시험 전에 새로운 공부 또한 안 됩니다. 내가 쓴 노트 정리하고 기출문제 분석하면서 정리만 잘해도 성적은 올라갑니다. 육 단계입니다. 문학 공부법은 흐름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문학은 스토리와 감정 흐름을 파악하는 게 핵심이에요. 춘향전, 유리창 같은 작품을 줄거리, 인물 감정, 주제, 느낌 순으로 정리까지 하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진달래꽃을 읽고 이 시는 이별의 슬픔과 체념이 담겨 있구나. 이렇게 나만의 말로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 칠 단계입니다. 비문학 공부법은 구조 파악이 중요합니다. 긴 설명글을 보면서 겁먹을 필요가 없답니다. 맨 앞 문단, 중심 문장, 연결어만 잘 보면 됩니다. 문제를 읽고 근거가 되는 문장을 찾는 연습이 제일 중요해요. 예를 들어 환경을 지키는 방법이라는 지문이라면, 아, 이 문단의 핵심은 플라스틱 줄이기이구나. 이렇게 요약만 잘해도 길고 어려운 글 무섭지 않답니다. 마지막으로 팔 단계입니다. 독서는 국어의 비타민 같은 역할을 합니다. 문학 감성도 비문학 배경 지식도 모두 책에서 나온답니다. 매일 십 분에서 십오 분씩 책 읽는 습관이 국어 실력을 차곡차곡 올려줄 겁니다.
예를 들어 마당을 나온 암탉 읽었다면 이 암탉은 왜 그랬을까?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 이런 생각이 곧 서술형에서 힘이 됩니다. 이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국어는요, 똑똑한 친구들만 잘하는 게 아니에요. 조금씩 매일 꾸준히 정리하고 반복하는 사람이 이긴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오늘부터 당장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루 십오 분 독서하기. 오늘 배운 국어학습 내용 복습하기. 질문을 억지로 하나만이라도 작성해보기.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시작이 반이다. 국어 상위권 여러분들도 가능합니다. 작은 부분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노력하며 성장하고픈 진로탐색소였습니다. 처음으로 한번 남겨봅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오늘부터 실천할 다짐도 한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